주시자 제리입니다. 구인수, 무대, 총검 이렇게 주셔도 되고요. 구구총 이렇게 주셔도 돼요. 보통 구구총이 만들어지는 일이 별로 없긴 해요. 왜냐면 지팡이가 3개가 들어가니까. 그리고 벤더 삼성, 스카 삼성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코그모는 너무 잘 나온다 싶으면 같이 쓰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코그모는 엔간하면 저는 2성만 찍거든요. 템도 안 주고. 코그모는 같이 찍는 거 아닙니다. 만약에 최대치 이런 게 먹었으면 같이 봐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엔간하면 볼 상황이 별로 없어요. 스카한테는 예쁜 탱템 있잖아요. 용발, 까고일, 워모그, 까가, 구원 이런 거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벤더한테는 그 못생긴 탱템 있죠. 수맹, 적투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특히 적투가 존나 사기입니다. 마나통이 적다 보니까 적투로 무한 스킬을 써요. 거의 그진 활지팬이야. 그래서 벤터한테는 못생긴 템, 스카한테는 예쁜 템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도 2-1에 reroll 증강을 먹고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뭐 3전투를 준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거 조금 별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템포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서 7렙에는 여기서 에코 하나 넣어주시면 되고요. 8렙 때는 에코를 빼고 메디, 그리고 트위치나 캐틀 같은 경우로 다저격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가장 셉니다. 가장 깔끔하고요. 챌린저 4층범 김태호를 체포해주세요. 경찰관님. 저 진짜 챌린저였다고요. 4층이 아니라 진짜 챌린저였다고요. 너네 같은 맞방이랑 다르다고요. 진짜요. 짤린저가 아니라 진짜였다고. 병원 좀 가요가 아니라 진짜라고요. 과거에 영광을 누리던 시절이 있었지. 그 영광 어디로 갔나이까. 진짜 내가 체리였던 시절이 있었어. 연승각이 조금 애매한 것 같은데? 대리충이 아니라 이씨. 대리충이 아니라요. 나 진짜 체리라고. 대리충이 아니라 나 진짜 챌린저였어요. 태호야, 나 지금 4층인데 곧 만나겠다. 키읔. 아, 나 이런 애들이랑 같이 게임해야 돼? 2만가치로 1코스트 2개 올리는 새끼들이랑? 아니 뭐 마스터 700점 얼마나 내려온 거야 수준이. 아니 야야 뭐 씨발 뭐 침팬지 새끼들이랑 게임하고 있어. 아 이러면 안 돼. 아니 마스터 700 이거밖에 안 돼? 2코가 안 나왔을 수도 있지. reroll이라도 돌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2-1도 아니고 2-2인데 임마. 7층 너 나와바리지. 아니라고! 내 나와바리 아니야. 그녀는 콩깍쟁이야. 나도 영광의 시대가 있었어. 누구든 무섭지 않던 시절이 있었다고. 불과 일주일 전이야. 일주일도 안 됐어. 세상이 얼마나 빠른 건지. 왜 이렇게 짧냐고? 몰라 임마. 확실한 건 나도 영광의 시대에 살았다는 것이야. 기타 대 깐부가 2명이야. 가족도 있어. 뭐 가족은 의미가 없고. 오빠 벌써 아 염해세요. 체금 넣기 전에. 편히해 편히.
전쟁은 지저분해야 한다.
편히해 편히.
아니 제리 한 장 나올 거면 나 이진강 왜 먹었냐? 어? 제리 한 장 나올 거면 이거 왜 먹었냐고. 템은 왜 이래? 또 싱싱미역이냐고요? 아니 템 보니까 우라가 침이라서 그래. 제리 이성인데 못 이겨서 그래. 화낼만 하잖아. 스위치 일성한테 처발리는 거. 찬란한 제주전기 슛! 여러분들 보통 24살이면, 제가 24살이거든요? 24살이면 연애 몇 번 해봐요? 평균적으로 몇 번 해야지 딱 나쁘지 않은 정도야? 생긴 거에 따라 다르다고? 아니 그러니까 평균이 있을 거 아니야. 한 번? 24살이 한 번이면 나쁘지 않은 건가? 0번? 4번? 아 0번은 뭐야? 0번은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어디 뭐 신체에 문제 있다거나 뭐 아픈 거 아니야? 해정이면 6번도 가능하다고? 아 나도 드립 치고 싶은데 내 친구 중에 진짜 해정이라는 이름이 있어가지고 드립을 못 치겠네? 그런 거 궁금해하지 말고 방송하고 매일 영상이나 올리라고? 아니 궁금할 수 있잖아. 그럼 여성분들은 몇 명 만나요? 보통? 태호는 여자도 없는데 티어가 씨발. 그냥 한번 묻고 싶었어. 궁금해서. 횟수로 찐따 나누는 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면 그것도 맞긴 해. 여자도 군대, 아 염해세요. 씨발로마 너 최근 군대 얘기하지 마세요. 저 공익이니까. 찐따 오타쿠 중에 연애하는 애들 거의 없다고? 데이터가 잘 쌓여있네? 잘 아나봐 그런 게. <laughs>
필토번 그 운명을 욕할 것이다.
민수야 그만해. <laughs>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그 왜 남의 상처를 후벼 파냐.
제게 모이세요.
누가 아프대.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아, 나 그 상점으로 먹은 거 치고는 되게 안 나왔네?
이번에도
스카도 일성이고. 까용으로 가골 줄걸. 까용으로 만들고 싶었는데. 기분 상해죄로 신고한다고요? 아니, 날 왜 신고해요? 아, 진짜 존나 맛없다.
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
증강이 씨발인데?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아, 증강 개맛없다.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벤더도 안 붙었어. 상점 오류 먹었는데? 상점 오류가 쓰레기 같은 거 나오고.
프리즘은 전투증강 개망했고. 그렇다고 뭐 대간식 먹을 순 없잖아. 와, 그냥 아니 솔직히 상점 오류까지 괜찮았거든? 마지막 증강이 진짜 너무 쓰레기야. 아 근데 막 불풀 이런 거 나오니까 막 넘치는 대검 나오고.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 중복 돼요? 불령?
난 너희를
중복 안 되죠? 이거 다른 애한테 또 안 들어가지. 중복 되면 그나마 괜찮은데 내가 알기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맞지? 안 되는 게. 아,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그나마 불령이 제 기능을 하려면 최소 에코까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삼성이 좀 여러 개든가? 공속은 의미 없고 주문력이 그나마 체젠 비율이 올라가니까. 그래도 시작 공속 조금 올려주니까 구인수 잘 쌌네.
절대 안 맞아.
도망쳐라.
스카 삼성을 찍어야지 순방이 될 것 같은데요? 돈이 아예 안 돼서 이게 막 갑자기 상점 오류로 3개 4개 뜨는 거 아니면.
그래, 딱 거기. 이거나 먹어라!
나이스! 이상현상이 진짜 맛있는 걸 먹어서 약자 도력을 먹어서 좀 괜찮아졌어. 응! 엉이 좋은데? 스카 좋은데? 스카 좋은데? 숨통이 트인다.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 마련.
와, 좀 살겠다 진짜. 와, 아, 감사합니다.
날 믿어요.
엉아 고마워. 엉맨 고마워. 쓸만한 것 같은데요? 으이. 아, 와이, 내가, 주시죠. 그렇지! 도망가! 아, 그냥 맞다 이겨버리고. 귀여워. 아, 저격수가 아무리 매복한테 약하다고 해도 value 이만큼 차이 나는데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어? 나 농담해?
나도 짐승이다.
나가 이 새끼. 방끝 하나 줄까요? 방끝 없으면 적투 하나, 적투 없으면 정손 줘야지 뭐. 어이, 구인수 안 좋아. 뭐 언제적 서리 선도 그 워잉 말하는 거 아니야?
비면 나도 짐승이다. 맞서 싸워라. 나도 짐승이다. 비면
이거 그리고 좀 깨달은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주고 싶은 게, 이게 상대 너무 신경 안 쓰는 게 좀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관전은 필수인데 상대를 너무 신경 안 써야 될 것 같아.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 상대 필드를 보고 템포를 맞추려고 하면 어차피 나는 1등밖에 안 보이잖아 사실. 센 놈밖에 안 보여. 약한 놈은 무관심하기 마련이야. 근데 센 놈은 사기친 사람이지. 억지로 템포 댕기다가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 그래서 스테이지 템포를 맞춰야 돼요. 내가 봤을 때.
우리가 곧 정의다.
뭔 말인지 알겠죠? 형 영상 다 챙겨보고 있는데 뭔 죄다 통계 1등이냐고? 그 분야가 조금 다르고 <laughs> 분야마다 통계가 또 다르고, 그리고 그 시기에 따라 또 통계가 달라요. 근데 어떻게 나 거짓말은 안 쳤어. 통계 1등 맞긴 해.
날 찾았나?
점프 안 해 주시자. 제리덱 9덱인 줄 알았는데 세다고? 아, 그러니까 나쁘지 않아.
빵이야.
제리덱 강한 편이야.
지렸지? 입체기 단계. 배치는 땄고요.
맞서 싸워라! 나도 짐승이다!
그렇지! 배치의 신! 날 배치의 신 김태호라고 불러라. 어? 날 배치의 신 김태호라고 부르라고.
필트오버의 중심은 시민이야.
사저격 조져주고. 아직이다. 아직이! 게임 그따구로 할 거면 내가!